책 읽어주는 미주놀. 다시 한번 저희 책 읽어주는 미주놀의 도서 후원으로 동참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분들의 후원으로 이 채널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부터 시작된 당써영, 당장 써먹는 영상, 책 읽어주는 미주놀의 도서 후원해 주신 분들을 위한 보답 영상입니다. 자, 오늘은 윤재성 CIO가 해석하는 워런 버핏 이야기입니다. 워런 버핏, 훌륭한 기업을 발굴하고 오래 보유하라. 오마하의 현인으로 알려진 워런 버핏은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가치 투자자로 꼽힙니다. 1930년 네브라스카주 오마하에서 태어난 그는 현재 93세의 고령임에도 여전히 활발한 투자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태어난 오마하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지만 전 세계를 대상으로 투자 활동을 하고 있으며 2023년 4월에는 일본 종합상사에 투자하기 위해 직접 일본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신체적으로 활발하고 투자 마인드도 뛰어납니다. 투자뿐만 아니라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서도 독특한 관점을 가진 겸손하고 매력적인 성품의 소유자입니다. 그의 식습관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을 소개하자면 그는 여전히 맥도날드 햄버거와 콜라를 즐겨 먹습니다. 두 회사의 주식은 그가 커리어의 대부분 기간에 걸쳐 보유했죠. 그는 자선가이기도 합니다. 자녀들이 자기 재산에 의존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 그는 자녀들에게는 각각 1억 달러를 남겨주고 저는 1억 달러도 자녀들의 의존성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요. 모든 재산을 자선단체에 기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가 보유한 자산 가치는 대략 1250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그는 미국 주식시장이 강세를 보이기 시작한 1960년대에 커리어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당시의 자신에 대해 현명했다기보다는 운이 좋았다고 말하지만 그가 해자 투자, moat investing을 통해 일반적인 시장을 능가하는 성과를 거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는 투자에 접근할 때 거시 경제학이나 top-down 방식을 적용하는 전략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회사 재무 데이터를 보고 프랜차이즈의 독특성, 해당 기업이 보유한 해자의 경제적 잠재력을 파악합니다. 다시 한번 워런 버핏이 중요시 보는 것은 단순한 회사 재무 데이터, 그리고 프랜차이즈의 독특성, 해당 기업이 보유한 해자의 경제적 잠재력이랍니다. 또한 장기적인 관점에서 중요하게 작용할 새로운 테마를 식별하는 예리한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그런 테마를 식별한 후에는 그 테마로부터 이익을 볼 수 있는 우수한 기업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는 막대한 현금 유입을 창출하는 주요 보험회사와 소매 프랜차이즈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전에는 교통을 테마로 인식하고 철도회사에 대한 투자를 단행했고 최근에는 에너지와 가스를 중요한 원자재로 파악하고 이들 종목에 대한 투자를 확대했습니다. 저는 에너지와 가스가 향후 10년을 이끌 테마로 떠오르고 있다는 그의 견해에 동의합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모든 원자재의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가치평가를 중요한 기준으로 삼는 그의 bottom-up, 바닥에서부터 up으로 가는 접근 방식에는 top-down 접근 방식의 요소도 내재해 있습니다. 주식의 가치평가가 극단적으로 높아지기 시작하면 그는 주식을 매수하지 않고 자신의 본래 성향에 따라 현금 보유를 늘려가는 전략을 취할 것입니다. 그는 주식을 평가할 때 bottom-up 가치평가 기법을 사용하면서도 거시 경제적 측면을 고려하며 이런 점에서 거시 경제적 측면에 대한 고려는 그의 투자 전략에 내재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버핏은 투자에는 스트라이크라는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스트라이크는 타자가 스윙을 했으나 공을 치지 못했을 때만 발생하는 것입니다. 타석에 들어서면 투수가 던진 공에 신경을 써서는 안 되며 좋은 공에 스윙하지 않았다고 후회해서도 안 됩니다. 다시 말해 모든 주식이나 기타 투자 기회에 대해 의견을 가질 필요는 없으며 내가 선택하지 않은 주식이 급등했다고 해서 기분 나빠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는 배트는 인생을 통틀어서 몇십 개의 공에만 휘둘러야 한다고 말하며 그 몇 번의 스윙이 안타가 되도록 주의 깊게 준비하고 분석하라고 조언합니다. 아, 참 명언이네요. 그는 수십 년 동안 장기 투자자로서 쌓은 지혜가 담긴 수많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투자에 대한 버핏의 지혜와 철학을 평가하는 것과 별개로 그의 연례 주주 서한은 훌륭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자료이자 훌륭한 비즈니스 문헌입니다. 워런 버핏의 주주 서한이라는 책은 버핏의 연례 주주 서한을 모아서 편집한 것으로 훌륭한 기업을 발굴하고 투자할 때는 함정에 대한 버핏의 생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을 간단히 줄이기는 어렵지만 이 책은 주식을 선택하는 방법에 관심이 많은 이들에게 매우 유용한 자료입니다. 버핏은 투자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위해 많은 책을 썼지만 이보다 흥미로운 책은 없을 것입니다. 덧붙여 버핏의 책은 아니지만 맥킨지에서 가치평가에 관해 발간한 기업의 가치평가는 가치평가 방법과 재무지표의 중요 항목을 깊이 이해할 수 있게 해주는 좋은 책입니다. 이 책의 원제는 뭐냐면 Measuring and Managing the Value of Company라는 뜻입니다. 책입니다. 이 책은 개인 투자자의 관점에서 주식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하는 이들에게 좋은 읽을거리이며 기업의 건전성을 증진하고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매크로 관리자에게는 그다지 흥미롭지 않겠지만 종목 선정자에게는 굉장한 성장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좋은 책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당서영 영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고맙습니다.